혹시
예쁘고 섹시하다는 얘기 많이 듣지. 집이 어디야?
논현동 강남 파라곤.
야, 혼자 살기까지 1등 신부감이야.
블루링크 상담사와 연결됩니다.
컨시언센터 박미선입니다.
우와.
고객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강남 논현 파라곤이요.
아, 네, 바로 확인해드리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시겠습니까?
우와.
네.
이게 뭐예요?
너 이거 모르는구나? 진정해. 네가 이 기능에 놀라고 이 기능을 너무나 자연스럽게 사용하고 있는 나한테 놀라겠지만 이게 내 스마트한 일상이야. 뭐 그런 거지.
네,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청해주신 논현동에 위치한 강남 파라곤 아파트 전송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고객님, 단말기 화면에서 수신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자들은 차를 참 몰라. 잘 봐. 이렇게 어플이 설치됐잖아? 이제 이 차는 이거 하나로 조종이 다 된단 말이지.
어떻게?
너 그 광고 봤어? 간장게장 그거. 남편은 영국에 출장 갔고 부인은 집에 있는데 둘이 카톡을 한단 말이지. 근데 부인이 열나 어이없는 소리를 해. 여보, 차키를 가져가면 어떡해. 나 차에 간장게장 놓고 왔는데. 근데 남편이 연락 그래. 내가 열어줄게. 어떻게 열어줘. 말만 들어도 신기하지. 어떻게 열어줬냐? 바로 이걸로 열어준 거야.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어도 이걸로 카톡 보내듯이 차를 조종한단 말이지.
왜?
비상등 켰다 껐다, 문 열리고 닫았다, 시동 껐다 켰다. 다 해.
그런 게 다 돼?
다 해.
진짜?
간장게장 좋아해? 언제 나랑 같이 먹으러 갈래?
그 다음은 오른쪽 방향입니다.
다 왔네.
내 폰 줘요. 대리비 2만 원이죠?
응? 응. 내 전화번호 알지? 핸드폰에 찍혀있어. 다음부터 나한테 바로 전화하면 5,000원 깎아줄게. 잘 가요.
블루링크? 이거 되게 신기하네.
오늘도 2만 원 벌었네.
스르르 들어오겠다고 뱀처럼 알지? 스네이크. 맞나? 뭐 이렇게 맞나? 자연스럽게 하나 더. 지금까지 조정석이었습니다.